갤럭시 버즈3 프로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갤럭시 버즈3 프로 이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이걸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라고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현재 무려 30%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버즈 제품력이야 익히 들어 알고 계실 테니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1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정 수량 30% 할인 중인데요. 현재 98,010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단돈 22만 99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30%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과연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운드 품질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음악 감상 아닐까요? 따라서 블루투스 이어폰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운드 품질입니다. 무선 이어폰의 음질은 코덱과 드라이버에 의해 결정됩니다. 코덱은 SBC, AAC, aptX 등이 있습니다. 드라이버는 크기가 클수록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6mm 이상의 드라이버를 탑재한 제품을 선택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통화 품질입니다. 음악 감상만큼 중요한 것이 통화 품질입니다. 특히 요즘은 휴대폰으로 전화 받는 것보다 무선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전화를 받기 때문에 좋은 통화 품질은 필수입니다. 마이크 위치, 노이즈 캔슬링, 다중 마이크 시스템 등 통화 품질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사용자 편의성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배터리 수명, 충전 방식, 조작 방법, 추가 편의 기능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리게 초특가 할인 갤럭시 버즈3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튀지 않는 부드러운 음질을 좋아하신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저음역대부터 고음역대까지 전체적으로 선명하고 깊은 사운드가 미쳤더라고요. 최대 24비트 96Hz 사운드와 360도 공간 오디오를 지원해 더욱 세밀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완전히 180도 새로워진 디자인으로 통화 품질도 미쳤습니다. 갤럭시 버즈3 프로 출시 이전 모델들은 귓바퀴에 들어가는 콩 모양을 고수해왔는데요. 갤럭시 버즈3부터 애플과 유사한 콩나물 모양으로 달라졌습니다. 마이크 위치가 입과 가까워져 이전 버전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통화 품질이 좋아졌어요. 갤럭시 버즈3 프로 이전에는 시끄러운 공공장소에서 전화가 오면 주변 소음 때문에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려 버즈를 빼고 휴대폰으로 전화를 다시 받았었는데요. 버즈3 프로는 번거롭게 벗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고요 속 외침도 싹 가능입니다. 양쪽 다 끼면 신기할 정도로 외부 소음이 차단되더라고요. 버즈3 프로는 커널형으로 귀에 쏙 들어가서 완벽한 차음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주변 소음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노이즈 캔슬링 적응형 ANC가 적용되어 대화나 사이렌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주니 진짜 편해요. 하지만 너무 안 들리면 불안하고 답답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Active noise canceling 강도를 수동으로도 조절할 수 있답니다. 휴대폰을 주머니에서 꺼낼 일이 전혀 없어요. 블레이드를 누르거나 쓸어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 후면을 위아래로 쓰면 볼륨 조절이 되고 핀치 컨트롤로 살짝 찝으면 재생, 일시정지, 전화 받기까지 전부 가능하더라고요.
갤럭시 버즈3로 나만의 동시 통번역가를 고용하세요. 외국에서 길을 묻거나 주문을 할 때 언어 장벽 때문에 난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요. 하지만 갤럭시 버즈3 프로와 갤럭시 AI 지원 휴대폰만 있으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실시간 통역 내용을 버즈로 또렷하게 듣고 이해할 수 있어요. 핀치 컨트롤로 무선 이어폰을 길게 누르기만 하면 되니 급하게 번역을 켜야 할 때도 바로 켤 수 있어요. 지원 언어는 영어, 한국어, 스페인어 등 총 16종이나 지원한다고 해요. 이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버즈3 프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파는 갤럭시 버즈3 프로를 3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빠르게 시간도 돈도 아끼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